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랭크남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풍자만평, 오늘은 아수라 조직의 보스 패망의 수렁에 빠지다. 아수라판의 조폭 세계에 부정선거 기술자 이근형이 일찌감치 합류한 이유는 무엇인가? 이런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재명에 대한 경기도 국감에서 김만배가 이야기했다는 그분이 누구냐? 야당에서 지목하는 이재명 지사가 아니냐? 국감에 들어가기에 앞서 제1야당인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책임을 져야 될 설계자, 기획자, 몸통이면서도 거꾸로 자신의 최대 치적이라고 거짓말로 국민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이 터무니없는 궤변과 거짓말이 국민들 앞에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철저하게 따지고 그 근거를 국민의힘이 제시할 것입니다. 가장 큰 의혹의 중심에는 현재 구속 중에 있는 유동규와 이재명과의 관계에서 야당 쪽에서는 유동규는 이재명의 핵심 측근 심복으로 실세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따라서 대장동 개발 사업 전체에 대한 설계, 시공, 분양 등 사업 전반에 관련된 각종 비리 의혹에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어느 만큼 연루가 되어 있고 유동규와는 어떤 일들이 오고 갔는지를 밝혀내는 일이 국정감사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가 이를 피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게 된다면 위증죄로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모를 리 없는 이재명은 가급적 대장동 개발 사업에 대한 변명을 하는 대신에 엉뚱한 곳으로 논점을 돌려서 자신에게 향하고 있는 화살의 방향을 피하려 할 것입니다. 그런 의도로 나온 발언이 바로 이재명의 윤석열 공격 발언입니다. 국감에 앞서 이재명은 돌연 대장동 대출건 수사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냐? 아무래도 구속될 사람은 윤석열 후보 같다. 홍준표 후보처럼 빠져나갈 생각 말라. 이런 식으로 대장동 개발 사건의 쟁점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 하지만 이는 참으로 궁색하고 초라하다라는 생각을 갖게 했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발군의 실력을 발휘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은 경기도 공무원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에 수고가 참 많으십니다. 이와 같은 폭풍전야의 고요한 인사말로 입을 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이 지사님, 제가 아수라의 제왕, 그분은 누구인가 한번 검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시작합시다.
단군도 놀랄 그분의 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그분은 단군도 놀랄 만한 괴력을 지녔습니다. 한국 정치 참 부끄럽죠. 그분 이전 시대는 이 기업에서 돈 뜯어가고 저 기업에서 돈 뜯어가고 돈 뜯어 쓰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돈 뜯어 쓰는 시대는 지나갔다. 가라! 이제는 나는 만들어 쓴다. 그분의 시대는 대장동, 위례 신도시, 백현, 코나아이, 성남FC 등의 인허가권과 작업조를 이용해서 1조 원이라는 돈도 만들어 쓰는 그런 시대를 만들었다. 엄청난 괴력을 가지고 있죠. 단 1원도 안 받았다라는 설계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돈을 만든 자, 돈을 가진 자 위에서 돈을 지배하는 자입니다. 그분은 돈을 자기 주머니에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쓰고 싶은 곳에 쓰고자 할 때는 그분의 의사대로 지배력을 행사하면은 그게 곧 그분의 돈입니다. 돈으로 무죄도 살 수 있고, 즉 돈으로 하는 재판 거래 의혹을 말합니다. 호화 변호사 선임도 하고 선거 때 조직 불리기 위해서 돈을 지배하는 자가 바로 그분입니다. 그분은 대한민국 공직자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면허 취소 수준의 음주운전, 검사 사칭, 특수공무 집행 방해, 공영건물 손상 등 전과 사범입니다. 거기에 더해 형수 패륜적 욕설, 여배우 스캔들, 모모 인사 정신병원 강제 입원, 고소 고발 남발 등 이러한 화려한 전력이 있어도 성남시장의 경기도지사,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민주당 대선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엄청난 뉴 노멀을 만들었죠. 그분이 청와대보다 감옥과 가까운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권순일 전 대법관은 2020년 9월 퇴직 후인 지난해 11월 화천대유의 고문으로 위촉됩니다. 매월 1,500만 원 정도의 보수를 받으면서 법률 자문을 했다고 그러죠 아마. 김만배는 그분의 대법원 판결 전후로 8차례나 당시 권순일 대법관 집무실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또한 고액의 돈 약속도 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권순일 전 대법관은 이 지사의 대법원 판결 때 무죄를 낸 것에 대해서는 사후 수뢰까지 의심받는 상황입니다. 그분의 가면 뒤 실체를 보겠습니다. 그분의 실체는 시민을 챙긴 지자체장이 아니라 돈을 지배하는 자입니다. 국민에게는 기본을 강조하면서 자신의 주변 사람들은 돈벼락을 맞게 하고 그 돈을 주무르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이재명의 승승장구는 앞으로 우리 아이들의 교육에 준법정신과 도덕이라는 가르침은 없어야 되는 시대가 될 것이다 라는 점을 의미합니다. 이기면은 무법도 법이 되고 무도함도 예가 되고 폐륜도 출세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막 살아도 권력만 쥐면 된다라는 교훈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도 이재명에게는 온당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특검 거부로 그분이 누군지 이제 인정되었습니다. 오죽했으면 여의도 옆 대나무숲 민주당 보좌진의 외침은 이렇습니다. 우리 당 60년 역사에서 이런 사람이 대선 후보라니 솔직히 참담하고 창피하다. 이러한 퇴행이 우리를 어디까지 끌고 내려갈 것인가? 이래놓고 우리가 누구에게 정의와 공정을 말할 수 있을까? 이와 같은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의 질문에 이재명은 머뭇거리면서 엉뚱하게도 준비해온 판례를 꺼내들면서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대장동 문제이기 때문에 세상에 제일 단순한 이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부패 주범은 돈을 받은 사람입니다. 라는 김도읍 의원의 질문의 핵심을 피해가면서 안 나오는 억지 웃음으로 멋쩍게 허허 하면서 여유를 부리기 위한 안간힘을 다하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까울 정도였습니다. 다행히 마스크를 쓰고 있었기에 그나마 일그러진 그의 표정을 약간은 숨길 수 있었겠지만 눈가에 드러난 초라한 모습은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후로도 몇 명의 여당 의원이 질문인지 궤변인지 잘 모르겠는 지사님 이번 대선 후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라는 등 또 1300만 경기도민의 도정 업무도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을 뺏기게 되셔서 힘드시겠습니다라느니 하는 아첨성 발언 순서가 지난 후에 드디어 또 한 명의 국정감사 스타가 탄생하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국민의힘 김용판 의원이 질문합니다. 수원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국제마피아파 행동대원이며 코마트레이드의 직원이었던 박철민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그를 접견했고 그로부터 공익제보를 받게 되었고 모든 내용을 전달받게 되었습니다. 라면서 김용판 의원이 공개한 내용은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재임 시절 국제마피아 행동대원 박철민으로부터 20억 원의 뇌물을 받았다라는 주장으로서 대장동 게이트에 이은 또 하나의 조폭 게이트 출현을 예고하는 국정감사였던 것입니다. 계속 진행 중에 있는 국정감사의 다음 편이 기다려지는 순간입니다. 사건의 진위 여부를 떠나 과연 이와 같은 수많은 의혹들과 범죄 전과, 수천억의 부동산 개발 폭리 의혹, 조직폭력배와의 밀착관계, 지저분한 사생활과 형제간의 불미스러운 소문과 파렴치한 언행 등 듣기만 해도 속이 메스꺼워지는 인간 이하의 비인격적 전과범, 이러한 이재명을 지지할 대한민국 국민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어쩌면 이재명 스스로도 정상적인 선거로는 대선 승리가 불가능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모를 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부정선거 기술의 달인 이근형을 그의 캠프에 끌어들인 것이고, 부정선거 설계자 양정철과 부정선거의 총괄 지휘자 이해찬마저도 이재명 캠프에 합류하게 된 것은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선거를 저지른 범죄 집단이 숨을 곳이라고는 아수라 국제마피아 조직이 가장 안전한 피신처가 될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수라 운명의 순간도 이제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프랭크 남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풍자 만평, 내년 3월 대통령 선거에서 확실하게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저희 기도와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신청과 좋아요, 그리고 의견 참여 댓글은 저의 이러한 노력과 또한 저의 후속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